2025년 4월 27일 일요일 개띠 운세. 오늘은 병신일로 개띠에게는 기운이 조금 변화무쌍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. 아침에는 지나치게 감정에 휘둘리기 쉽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금전적인 면에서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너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차분하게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전 중에는 특히 주의가 필요하며 다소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오후로 접어들면서 조금씩 기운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. 그러나 여전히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에서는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. 직장에서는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려는 마음이 강해질 수 있으나 이를 너무 강하게 표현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연애면에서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. 혼자만의 생각에 갇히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하루를 마무리 짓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